예를 들어 피고인에게 사기를 당했다고 고소인이 주장하는데 고소인이 주장하는 말이 전부 맞는데 저는 죄가 없습니다 라고 항변하면 재판부가 그 말을 믿을까요? 최근에 제가 의뢰인의 경찰 조사에 참여를 했는데 의뢰인이 범죄 혐의에 대하여 부인을 하자 수사관이 아니 증거가 있는데 왜 부인하냐 하고 반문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에 의뢰인이 상당히 당혹해 했었는데요. 안녕하세요. 고영상 변호사입니다. 경찰, 검찰이 피고인의 유죄를 입증하기 위해 수사를 통해 증거를 수집합니다. 검사는 피고인의 범죄를 입증하기 위해 위 증거들을 재판부에 제출을 하죠. 증거인부 절차란 피고인이 위 증거들을 재판에 사용하는 것에 대하여 동의하는지 의견을 듣는 절차를 의미합니다. 형사재판에서 특히 무죄를 주장할 경우 제일 중요한 단계입니다. 간혹 무죄를 주장하면서도 수사기관이 제출한 증거 전부를 동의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런 경우 무죄를 받을 가능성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예를 들어 피고인에게 사기를 당했다고 고소인이 주장하는데 고소인이 주장하는 말이 전부 맞는데 저는 죄가 없습니다 라고 항변하면 재판부가 그 말을 믿을까요? 재판부가 그 말을 믿지 않는 것은 물론이고 아, 피고인이 적극적으로 무죄를 주장하는 것은 아니구나 라는 선입견을 줄 수도 있습니다. 첫째로는 피고인의 방어권을 보장하기 위함입니다. 위조된 CCTV, 조작된 문자메시지, 거짓 내용의 사실확인서가 여과 없이 법정에 제출된다면 피고인이 억울한 처벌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 사실과 다른 증거 등이 재판에 사용되는 것을 제한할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로는 판결에 대한 진실성을 담보하기 위함입니다. 위와 같은 증거에 의해서 재판이 진행된다면 그 재판에 따른 판결은 역시 진실과 다른 결과가 도출되기 마련입니다. 셋째로는 수사기관의 위법행위를 제한할 필요가 있습니다. 수사기관이 수사권을 남용하여 개인의 기본권을 침해하는 것을 방지해야 됩니다. 경찰 및 검사가 수사하여 확보한 증거 중 유죄 입증을 위한 증거가 이에 해당됩니다. 다만 유의할 점은 모든 증거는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피고인에게 유리한 증거를 제출해야 하는지 논의가 있습니다. 다만 실무상으로는 유리한 증거가 나오면 검사는 그 증거에 따라 불기소 처분을 하게 됩니다. CCTV나 거래 내역 등 물적 증거는 입증 취지를 부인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뇌물죄 재판에서 제출된 계좌 이체 내역에 대해서 이거는 뇌물이 아니라 과거의 채무를 변제하는 것이다 라고 주장할 수 있습니다. 실무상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고소장, 피해자 및 제3자의 진술조서, 공범인 공동피고인의 신문조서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맞았다, 성범죄를 당했다, 누구누구에게 뇌물을 줬다는 내용의 피해자 진술조서는 당연히 부인을 해야 합니다.
범죄 혐의를 받고 있는 일반인이 실제 경찰 및 검찰에 출석해서 무죄를 주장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최근에 제가 의뢰인의 경찰 조사에 참여를 했는데 의뢰인이 범죄 혐의에 대하여 부인을 하자 수사관이 아니 증거가 있는데 왜 부인하냐 하고 반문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에 의뢰인이 상당히 당혹해 했었는데요. 제가 의뢰인을 대신해서 고소인 측이 제출된 증거가 허위라는 사실을 입증했고 그리하여 최종 무혐의 결정을 받았습니다. 좀 이러한 과정이 변호인 없이 일반인이 혼자서는 진행하기가 사실상은 어렵습니다. 실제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음에도 수사관이 별거 아니다, 그냥 끝난다 라는 말에 범죄 사실을 인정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백하면 처벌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수사기관에서 조사를 받을 때 피의자 신문조서를 작성하는데 위 조서가 사실과 다르면 재판에서 그 증거를 부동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변호인 조력 없이 수사를 받았다면 증거 부동의를 적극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검사가 제출하는 증거는 피고인의 범죄를 입증하기 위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무죄를 주장하면서 검사의 증거에 대해서 전부 동의하는 것은 이미 재판에서 반은 지고 임하는 것입니다. 특히 사실과 다른 고소인, 참고인 진술이 기재된 조서는 적극적으로 부인을 해야 됩니다. 이러한 절차 없이 피고인의 억울함을 주장하는 것은 말 그대로 일반적인 변명에 불과합니다. 변호사와 상담할 때도 좀 이러한 점을 유의하면서 증거 인부 절차를 어떻게 진행할지 한번 물어보시면 변호사가 해당 사건을 얼마나 잘 파악했고 형사 경험이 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형사재판에서 증거 인부 절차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무죄 판결을 받기 위한 가장 중요한 절차입니다. 위 내용에 대해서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제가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